오늘은 남자의 성욕과 분위기에 관련해서 여성들이 놓치기 쉬운 특징 몇 가지를 일반적인 남자의 심리를 중심으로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 가장 중요한 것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남자의 성욕은 강하고 실용적인 측면이 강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여성이 분위기를 중요시 여기는 것만큼은 중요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마치 굶주림에 자주 시달리는 사람은 음식을 먹을 기회만 있다면 분위기가 어떻든 상관없이 무슨 음식이든 잘 먹고 먹을 수 있을 때 최대한 배를 채워두려 하며 굶주림에 시달려 본 적이 없는 사람일수록 분위기 있는 곳에서 좋은 음식을 먹으려 하고 배고픔에 대한 걱정이 없기 때문에 억지로 배를 채워두려 하지 않는 것과 비슷합니다. 물론 남자도 분위기에 영향을 받을 때도 있지만 여성과는 다른 정도의 차이라는 것이 분명 존재하는데 그 이유는 다른 동물들과 달리 사람은 특정한 번식기가 없고 남자 입장에서는 여성의 가임기가 언제인지 잘 모를 때가 많아서 여성의 가임기에 맞춰 후손을 이어왔으며 남자 입장에서는 언제일지도 모를 종족 보존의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여성에 비해서는 분위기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남녀 사이의 성욕은 인류가 후손을 남기며 살아남아온 삶의 방식이 무의식적이고 본능적인 부분에 큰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 여자들이 좋아하는 로맨틱한 분위기는 남자 입장에서는 피로감, 부담감, 번거로움 등의 느낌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주로 스킨십, 잠자리에 있어서 많은 여성들이 남자가 리드하고 적극적이길 바라며 분위기도 남자가 만들길 바랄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남자 입장에서의 느낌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만약 누군가를 웃겨야 한다면 그것이 생각보다 어렵고 개그맨들조차 어려워할 때가 많은 것과 비슷합니다. 상대방의 심리 상태, 컨디션, 상황 등에 따라 같은 말을 해도 웃을 때가 있고 안 웃을 때도 있듯이 분위기를 만드는 것도 상황에 따라 변수가 많고 실질적으로 분위기를 만드는 데는 많은 시간, 에너지, 비용 등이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또한 아무리 재밌는 개그나 농담도 매번 같은 패턴이면 식상해지듯이 분위기도 매번 같은 패턴이라면 남녀 모두에게 식상해지기 쉽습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정말 이해하기 쉬운데 스킨십, 잠자리에 있어서 여성이 남자에게 분위기를 잡아보라고 한다면 대부분의 여성은 엄두도 안 나거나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할 때도 많은 것과 비슷합니다.
특히 남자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 남자에 비해 심리 변화, 감정기복, 예민함 등이 심한 여성의 컨디션이나 상황을 파악하는 것이 어렵고 힘들며 지칠 때가 많고 남자 본인도 학업, 업무, 사업, 컨디션, 인간관계 등으로 인한 피로감과 스트레스를 안고 있을 때도 많기 때문에 여성들이 좋아하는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드는 것에 대한 피로감, 부담감, 번거로움 등이 오래된 연인, 부부 사이에서 남자가 잠자리를 피하는 이유 중 하나가 될 때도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셋. 여자들이 선호하는 분위기는 남자 입장에서는 느리고 느끼한 느낌이 들 때가 많습니다. 마치 남자들끼리는 거의 먹으러 가지 않는 음식 메뉴인 크림 파스타를 여자친구가 좋아하기 때문에 먹으러 가는 느낌처럼 왜 이렇게 느끼한 걸 그렇게 좋아하는지 이해가 안 될 때가 많은 것과 비슷합니다. 실제로 여성들이 좋아하는 로맨틱 코미디 드라마, 영화보다는 남자들은 야한 동영상을 훨씬 좋아하고 많이 볼 때가 많습니다. 물론 로맨틱 코미디 드라마, 영화를 좋아하는 남자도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여성들에 비해서는 많지 않은 것이 일반적이고 대부분의 남자들이 많이 보는 야한 동영상의 경우 별다른 로맨틱한 줄거리나 내용이 없이 격렬한 몸짓뿐일 때가 대부분이지만 남자들이 많이 보는 이유는 빠르고 강한 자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부드럽고 순한 맛의 라면을 좋아하는 사람은 매운맛의 중독성 있는 매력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고 얼큰하고 매운맛의 라면을 좋아하는 사람은 순한 맛이 입에 잘 안 맞을 때가 많은 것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마찬가지로 스킨십, 잠자리에서 분위기에 대한 남녀 사이의 관점의 차이는 맞고 틀리고의 문제로 볼 게 아니라 다르다는 관점으로 이해하고 바라볼 수 있을 때 행복한 연애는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